국제특송, 기업 거래에서도 핵심입니다. B2B 물류 90초 만에 이해하기. 국제특송이라고 하면 직구나 해외 쇼핑만 떠오르시나요? 사실 국제특송은 B2B, 즉 기업 간 무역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물류 방식 중 하나입니다. 대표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쓸까요? 예를 들어 한국 화장품 회사가 프랑스 거래처에 샘플을 보낼 때, 전자부품 회사가 급하게 일본 공장으로 부품을 보낼 때 국제특송을 통해 1에서 3일 만에 도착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장점은 명확합니다. 빠른 배송으로 중국, 일본, 베트남 등 아시아 국가는 오늘 픽업하면 내일 배송됩니다. 특송업체가 통관 서류를 전부 대행하여 업무가 간편합니다. 그리고 화물의 위치와 인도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국제특송은 제품 샘플, 긴급 부품, 무역서류, 인증서 등 빠르고 확실하게 도착해야 하는 업무에 많이 쓰여요. 또한 FDA, KC 인증과 같은 수출입에 필요한 서류가 준비되지 않은 경우에도 사용될 수 있어요. 하지만 주의사항도 있습니다. 특송은 주로 소량 고속 운송에 적합하기 때문에 대량 화물에는 비용 부담이 커질 수 있고, 리튬 배터리, 액체류, 식품 등 도착지 통관 제한 품목이 있기 때문에 HS코드 기준으로 사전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실무에서는 일반 포워딩과 특송을 병행 활용하는 경우도 많죠. 국제특송 B2B에서 빠른 거래를 만드는 전략적 무기입니다. 물류의 모든 것 쉽고 빠르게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